안녕하세요. 소향수제화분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원래 장미꽃 수제화분 장미꽃 채색 영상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유약하는 작업하고 이제 지금 다음 주에 굽거든요. 그래서 다 구워서 나온 것까지 해서 올려드리면 더 좋지 않을까 해서 채색 영상은 지금 따로 준비하고 있고 그거까지 해서 다 구워서 올려드리면 어떨까 생각 중이에요. 근데 아무래도 유약이 공방 가마방 가서 해야 되는 거라 자리가 없으면 못할 수도 있어요. 일단은 다 구워 나오는 것까지 올려드리려고 그 전에 제가 채색 영상 하나 올려드릴게요. 고양이 너무 예쁘죠? 제가 요번에 고양이 시리즈로 해서 세 가지 그림을 작게 크게 요렇게 넣어봤어요. 예쁘죠? 이 귀여운 고양이 시리즈는 언제 봐도 예쁜 것 같아요. 미소 짓게 하고 너무 사랑스러운 것 같아요. 자, 요번에 작게도 넣어봤고 욕심을 내서 큰 화분에다 해서 이렇게 요런 시리즈로 해서 넣어봤어요. 수선화 꽃하고 윙크하는 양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방울철쭉하고 있는 양이도 그려봤고요. 그리고 나팔꽃에 뒹구는 양이도 그려봤어요. 근데 지금 아직은 안 올렸고요. 제가 채색 영상을 올려드릴 거. 자, 제가 롱다리분을 좋아해서 그림이 좀 길죠. 자, 제가 요번에 쓸 색깔들이에요. 보시면 노란색, 주황색 계열, 그 다음에 브라운 계열, 레드 계열, 그 다음에 그린 계열 이렇게 칠할 건데요. 수선화는 노란색 바탕에 주황색하고 노란색을 섞어서 중간색 넣어줄 거고요. 진황색으로 요런 느낌 보세요. 요 고양이 요거 작은 거 먼저 완성했거든요. 요런 느낌으로 칠할 거예요. 느낌 예쁘죠? 자, 고양이 털 색깔은 보시면은 옐로우에 브라운을 섞어서 물을 조금 섞어준 다음에 밝은 색을 칠했고, 어두운 색으로는 약간 브라운하고 오렌지를 섞어서 털 색깔을 칠해 주었고요. 수선화는 노란색, 밝은 색 먼저 칠해주고 그 다음에 노란색에 오렌지 섞어서 중간색을 칠해 줄 거예요. 그리고 어두운 색깔은 오렌지하고 브라운을 섞어서 해줄 거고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수선화꽃 밝은 색, 제가 기본 칠하는 거는 수채화 느낌으로 나도록 칠하는 건데요. 밝은 색, 중간색, 어두운 색 요렇게 깊이감 있게 칠해 줄 거예요. 자, 일단 제일 밝은 색으로 옐로우에 물을 섞어서 기본 밑색을 깔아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 중간색으로 너무 바로 오렌지색을 쓰면 좀 쨍하게 좀 단계별로 들어가질 않고 쨍한 느낌이 나서 오렌지에 옐로우를 섞어서 중간색으로 먼저 칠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오렌지색을 중간중간에 조금 더 깊이감 있게 넣어 줄 거예요. 그리고 제일 어두운 색으로 오렌지하고 브라운을 섞어서 수선화꽃 안쪽하고 꽃잎 안쪽하고 겹쳐지는 부분을 마지막에 칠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칠해 줍니다. 수선화를요. 자, 제가 원래 롱분을 좋아해요. 이렇게 다리 좀 긴 것들을 좋아해서 요런 스타일로 제가 많이 빼거든요. 그리고 요렇게 해서 올려놓으면 그림도 잘 보여서 되게 예뻐요. 자, 제가 중간에 이 영상도 2시간이 넘는 영상이라 제가 열심히 또 편집을 해서 20분대에 넣느라고요. 자, 바탕색 칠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중간색 칠해 줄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수선화꽃 마르는 동안 고양이 먼저 칠해 줄게요. 브라운에 옐로우를 섞어서 지금 보이시죠? 옐로우랑 브라운을 섞어서 지금 물을 넉넉히 탔어요. 그런 다음에 밑색을 자, 이렇게 둥글려지는 듯한 느낌이 나도록 털 방향을 이렇게 칠해줍니다. 이렇게 밝은 색으로 먼저 깔아 주었고, 다음에 중간색, 어두운 색 이렇게 깔아 줄게요. 이렇게 하면 색깔이 날아가지 않고 불에 구웠을 때 깊이감 있게 나와요. 자, 이렇게 지금 오렌지를 약간 섞었어요. 오렌지를 섞어서 브라운에 섞어서 두 번째 중간색으로 고양이 털을 칠해 줘 볼게요. 자, 이렇게 뒤에 에어캡을 대서 높이를 조금 맞춰주고, 자, 칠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역시 오늘도 영상이 길어서 이게 4배속으로 돌리니까 굉장히 빨리 돌아가요. 감안해서 봐주세요. 대부분 20분에서 30분을 넘기면 영상이 길어서 지루하다고 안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든 20분에서 30분대에 늘라 하다 보니까 원래는 막 2시간에서 3시간 막 4시간 되는 영상들이 이렇게 최대 배속인 4배속으로 넣다 보니까 굉장히 빠르게 돌아가요. 감안해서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일부러 빨리 돌리는 건 아닌데 원체 영상이 기니까 다들 너무 지루해 하셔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영상을 좀 빨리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진하게 브라운 계열, 브라운에 오렌지를 섞어서 이렇게 약간 붉은빛 나는 이렇게 고양이 털을 칠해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그다음에 조금 더 가는 붓으로 해서 세심하게 조금 더 무늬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눈 위에도 이렇게 털 무늬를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귀 있는 데 부분, 그 다음에 뒤에 털 부분, 볼 있는 데 털 부분, 그 다음에 다리, 등 이런 식으로 해서 살짝살짝 넣어줍니다. 요번에 요 고양이는 세밀화 쪽은 아니라서요. 세밀화식으로 이렇게 칠을 하려면 붓을 최대한 가는 걸로 해서 세워서 뾰족뾰족하게 이렇게 날을 세워서 털을 하나하나 그려야 하는데 자, 이렇게 한 번 더 세심하게 더 꼼꼼하게 해주고요. 고양이 코 부분에 콧구멍 있는 부분, 코 이렇게 내려오는 부분, 입하고 이렇게 되는 이렇게 붙어 있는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세세하게 칠해주고요. 털 부분도 조금, 몸통 부분도 조금 더 진하게 칠해봅니다. 원래 이 브라운만 칠했을 때는 조금 잘 날아가기도 해요. 고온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계속 붓자국을 내주고요. 계속 깊이감 있게 칠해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들어갔고요. 자, 무늬도 한 번씩 조금 더 진하게 넣어줍니다. 개구장이 고양이 같죠? 되게 귀여워요. 요번에 고양이 시리즈 제가 만들고 조각하고 하는 동안 너무 재밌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칠을 하는데 색칠하는 내내 제가 얼굴에서 미소가 떠나가지 않았어요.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저도 이런 거는 많이 작업은 해보진 않았는데 느낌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요즘엔 또 가족으로 또 고양이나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도 이렇게 화분에다 넣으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주문받아서 그렇게 많이 해드렸거든요. 반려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고양이, 강아지 그림으로 해서 화분에다 넣고 싶다 하셔서 제가 해드린 적이 있어요. 몇 번. 자, 요렇게 그때 그분들은 제가 조금 더 세밀하게 그려드리긴 했는데 요런 느낌도 이쁜 것 같아요. 자, 수선화랑 잘 어울리는 귀여운 고양이, 윙크하는 고양이에요. 요거 말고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방울철쭉에 있는 하얀 고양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나팔꽃에 뒹굴고 있는 고양이도 있어요. 제가 작은 거는 사이즈는 미리 빼놓고 채색도 이제 끝냈는데 욕심이 생겨서 큰 거에다가 지금 제가 한 번 더 넣어보고 있어요. 그랬더니 요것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심어 놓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대품분으로 만들었는데 이게 마르면서 한 10% 줄고 구우면서도 한 10% 줄어요. 그래서 항상 굽고 나면은 많이 줄더라고요, 사이즈가요. 자, 요번에 이파리 칠해 볼게요. 밝은색, 연두색으로 칠해 주는데 요거는 옐로우 노란색하고 다크 그린을 섞어서 약간 올리브 색깔 나는 그런 이제 연두색을 칠해 주고요. 그 다음에 중간색으로는 다크 그린에 물을 많이 섞어서 약간 초록색 나는 색깔을 칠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중간색으로는 약간 청록색이 들어가야 불에 구웠을 때 약간 초록한 느낌이 나서, 그래서 초록색에다가 파란색을 섞어서 청록색을 만들어서 칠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일단 기본 밑색은 다 깔아줍니다. 전체적으로 같이 들어가는 색을 같이 넣으면은 조금 더 채색하는 시간이 많이 줄어요. 예를 들어서 옐로우면 옐로우, 연두면 연두, 같은 색이 들어가는 부분을 한 번에 칠하시면 전체적으로 다 넣으시면 그림이 빨리 속도가 붙어서 빨리 완성이 돼요. 자, 이렇게 연두색, 밝은 색으로 칠해 주었고요.
자, 이번에 초록색에 물을 많이 섞어서 다크 그린인데요. 다크 그린은 색깔이 좀 어둡게 나오는 색깔이고 탁하게 나오는 색이라 물을 조금 넉넉히 타서 밝은 색으로 이렇게 중간색, 밑색을 칠해줍니다. 자, 어떻게 음영이 들어갈 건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칠을 해봐 주시고요. 꽃잎 부분에서, 잎사귀 부분에서도 밝은 부분, 중간 부분, 제일 어두운 부분을 생각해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칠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청록색으로 들어가면 훨씬 더 단계별로 들어가서 깔끔하고 입체감이 생겨요. 자, 그냥 연두색만 있을 때하고 또 느낌이 다르죠. 이렇게 깊이감이 어느 정도 되는지 채색하면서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색깔을 단계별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부터 너무 진하게 들어가시면 진짜 그 부분이 똑 떨어져서 그림이 자연스럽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밝은색, 중간색, 어두운 색으로 해서 얼마든지 수정이 가능할 정도로 해서 이렇게 단계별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굉장히 입체적이고 그림이 굉장히 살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자, 이렇게 큰 화분은 한쪽 손으로 잡고 막 칠을 하려니까 양팔이 너무 아파요. <laughs> 자, 일단 이렇게, 자, 이렇게 밝은 부분 빼주고 중간색, 어두운 색, 제일 어두운 색 해서 이렇게 단계별로 들어가면 색깔이 깊이감이 있어서 불에 구웠을 때도 하나도 안 날아가고 되게 예쁘게 나와요. 자, 이렇게 약간 깊이감 있는 화분, 약간 명화 같은 느낌이 나도록. 근데 처음에는 그걸 할 줄 몰라서 색깔을 그냥 쨍하게 썼더니 그냥 판화 같이 그냥 찍어낸 듯한 그런 그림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 입체감이 생겨서 정말 살아있는 약간 명화 같은 느낌이 나도록 나오는 경우도 많아요. 자, 이렇게. 자, 초록색이 들어간 거와 안 들어간 거 차이가 크죠? 훨씬 더 깊이감이 생겼어요. 근데 불에 구웠을 때 이 초록색이 굉장히 탁하게 나와요. 국방색에 가까운, 똥색에 가까운 막 이렇게 색깔이 과히 요렇게 나오면 예쁜데 이렇게 안 나와요. 고온에서는. 저온에서 떼면 이 색깔이 그대로 나오는데 고온에서는 그렇게 나오질 않기 때문에 약간 청록색 빛을 내기 위해서 지금 그린에다가 다크 그린에 파란색 파란색을 섞었어요. 그랬더니 청록색이 되는 거예요. 자, 다 칠하지 마시고 포인트 되는 부분, 약간 조금 어두웠으면 하는 부분들, 겹쳐지는 부분, 그 다음에 그림자 지는 부분, 이런 부분을 찾아서 이렇게 포인트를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불에 구웠을 때 초록초록하게 나와요. 청록색 느낌으로요. 자, 이 색깔이 들어간 거와 안 들어간 거 또 차이가 나죠. 이래서 자꾸 귀찮아도 붓질을 한 번 더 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깊이감 있게 하기 위해서. 제 화분은 다른 분들하고 다르게 붓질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정성이 엄청 많이 들어가는데 대신에 색깔이 내가 원하는 대로 거의 나온다는 거, 깊이감 있게 판화같이 찍어내는 듯한 그렇게 그냥 단순한 그림이 아니라 깊이감을 내기 위해서 제가 팔이 떨어져라 이렇게 칠을 하고 있어요. 자, 제가 얼마나 힘든 작업을 하는지 아시겠죠? <laughs> 자, 이렇게 어떤 분들은 화분에 이렇게까지 퀄리티를 높일 필요가 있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할 수 있는데 굳이 안 할 거는 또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화분에다 열심히 퀄리티를 넣고 있어요. 자, 이게 웬만한 정성이 아니고서는 진짜 나오기 힘든 퀄리티예요. 웬만하면 아마 붓질을 한 번 하든 두 번이든 포기하실지도 몰라요. <laughs> 자, 이렇게. 근데 제가 욕심이 나서 이렇게 자꾸 칠을 깊이감 있게 칠을 하다 보니까 웬만한 거는 또 대충 막 한두 번 칠해 가지고는 불에 구웠을 때 성이 안 차요. 자, 이렇게 색깔이 청록색이 들어가니까 굉장히 또 고급스럽죠. 요게 불에 구워 나오면 초록초록하게 약간 나와서 약간 청록색 빛이 예뻐요. 자, 이번에는 레드에 초록색에 레드를 섞어주고요. 그 다음에 조금, 자, 이렇게 보세요. 색깔이 조금 더 깊어졌죠. 약간 브라운빛이 도는 붉은색인데 이게 불에 구워 나오면 굉장히 고급스럽게 어두움이 표현이 되거든요. 자, 보세요. 아까 그 청록색하고 또 다르죠. 자, 이거는 말 그대로 어두움을 표현하고 싶은 부분만 살짝살짝 넣어주시면 돼요. 이걸로 다 집어넣으시면 불에 구웠을 때 까맣게 나와요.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이파리가 겹쳐지는 부분, 제일 어두운 부분, 그림자 지는 부분 이렇게 해서 포인트만 주세요. 자, 요렇게 요런 식으로요. 그러면 입체감이 생겨서 불에 구웠을 때 굉장히 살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자, 이렇게 칠해져서 내려옵니다. 이렇게 전체 다 칠하지 마시고 그림자 붙이는 부분, 제일 어둡다고 생각하는 부분들 찾아서 이렇게 포인트만 살짝살짝 주세요. 자, 이렇게 하시면 전체적으로 구웠을 때 굉장히 입체적이고 색깔 자체가 고급스럽게 돼요. 만약에 이런 어두운 부분이 안 들어가면 그림이 약간 퍼져 보이는 듯하고 그런데 이렇게 들어가면 그림이 살아있는 듯 하면서 이렇게 원근법이라 그러죠. 좀 이파리가 멀리 떨어져 있는 것과 가까이 있는 것, 이런 느낌도 나고 굉장히 선명해요. 자, 보세요. 어떠세요? 훨씬 더 고급스럽죠? 자, 이번에는 뭘 칠해 볼까요? 자, 수선화에 오렌지하고 브라운을 섞어서 자, 이렇게 해봤는데 브라운은 좀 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에는 오렌지에 옐로우를 섞어서 중간색으로 한번 넣어 볼게요. 수선화 꽃에. 자, 오렌지에 옐로우를 섞어서 중간색, 자, 옐로우에 오렌지를 섞어서 연한 주황색하고 약간 진한 노란색 같은 느낌이 나도록 이렇게 중간색으로 칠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조금 더 진하게 칠해 볼 거예요. 굳이 고양이가 안 들어가고 수선화 꽃만 있어도 예쁠 것 같죠. 요즘 수선화 꽃 많이 나왔더라고요. 시중에. 너무 예뻐요. 근데 이제 빨리 진다는 거 안타깝긴 한데 또 그러면 또 다음에 또 볼 수 있어서 참 매력적인 식물인 것 같아요. 꽃 자체도 굉장히 수수한데 모여 있으면 또 화사한 느낌이 나고 그런 느낌이 예쁜 것 같죠. 자, 꽃잎 가운데 수술 부분 있는 그 안쪽 꽃잎, 둥그러진 그 꽃잎 안쪽은 좀 진하게 칠할 거고요. 바깥 꽃잎은 조금 더 연하게 칠해 줄 거예요. 자, 이쪽도 한번 해볼게요. 자, 대충 맥락은 이해하시죠? 제가 빨리 돌리긴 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기본은 설명이 되니까 알아보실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중간색으로 옐로우에 오렌지 섞어서 지금 넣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진한 색으로 오렌지 해서 넣어줄 거고요. 오렌지에 브라운을 섞어서도 넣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들어가니까 색깔이 중간색, 어두운 색 들어가면 입체적으로 조금씩 그림들이 살아나죠. 자, 지금 줄기 부분, 이파리 부분은 지금 진하게 들어가니까 굉장히 입체감 있게 나왔어요. 그래서 요번에는 꽃잎이에요. 꽃잎 부분을 지금 입체화 시키고 있어요. 자, 그러면 거의 끝나는 거예요. 이 꽃잎만 칠하면 완성이에요. 어렵지 않죠? <laughs> 자, 이렇게 금세금세 하는 것 같은데 막상 작업하는 시간은 굉장히 길어요. 저도 사실은 색깔이 이렇게까지 숙달되는데 너무 오래 걸린 거라 인제야 조금 나와요. 다들 얼마나 해야지 이렇게 좀 입체적으로 나와요 이러시는데 그거는 진짜 솜씨 있는 분들은 제 영상 몇 번 보시면 금세 따라 하시더라고요. 벌써 저한테 막 사진 보내주시는데 잘하시는 분들은 정말 잘하세요. <laughs> 제가 막 3년을 구르면서 열심히 한 보람도 없도록 너무 빨리 숙달돼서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좋아요. 그렇게 또 제 영상 보고 도움이 돼서 도움이 됐다는 게 저는 되게 기분이 좋아요. 함께 배우고 같이 이렇게 성장해 나가는 그런 모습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유튜브 보면서 굉장히 많이 배워요. 제가 하나하나 기획하고 준비하고 채색하고 만들고 뭐 잘 못하는 편집까지 이 기계치인 제가 하는 동안 참 배울 게 많아요. 제가 잘 못하지만 부족하지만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사실 시간이 굉장히 부족해요. 농사도 지어야 되고 화분도 만들어야 되고 영상도 찍어서 유튜브 올려드려야 되고 할 일이 많다 보니까 사실 몸이 10개라도 부족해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함께 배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서 제가 꾸준히 노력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뭐 전문가는 아니다 보니까 부족한 부분이 많아요. 그런 것들은 이제 또 같이 공유해서 같이 또 알려주시기도 하시고, 그래서 제가 배우는 게 또 참 많아요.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같이 성장해 나가는 모습이 저는 뿌듯한 것 같고요. 저도 성장하는 모습이 좋고 함께 또 배우면서 성장해 가시는 분들도 많으셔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요즘 문의해 주시는, 전화로 문의해 주시거나 막 방문하시겠다는 분이 많아서 사실 제가 조금 고민돼요. 너무 바빠서요. <laughs> 농장일도 하나도 못하고 있거든요. 일단은 요즘은 화분 작업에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자, 요번에 조금 더 중간색 중에서도 조금 어두운 색 들어가도록 주황색으로 포인트를 넣어줄 거예요. 가운데 꽃수술 들어가는 그 잎장이 조금 더 진해요. 그래서 이렇게 진하게 넣어 봅니다. 자, 아까보다 조금 더 색깔이 생동감 있고 깊이감 있죠. 자, 이렇게 주황색으로 해서 가운데 꽃잎 부분하고 꽃잎이 겹쳐지는 부분을 살짝살짝만 넣어 줄게요. 자, 확실히 이렇게 색깔이 들어가니까 다르죠. 이제 조금만 더 완성하면 오늘 영상은 벌써 끝이 나요. 너무 아쉽죠. <laughs> 자, 이렇게 거진 같은 작업의 반복이에요. 같은 꽃송이가 여러 송이가 들어가고 같은 이파리라던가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계속 반복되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조금만 눈여겨봐 주시면 금세 숙달될 수 있는 그런 작업들이에요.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제가 노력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자, 주황색으로 <gasps> 너무 쨍하게 들어갔죠. 물을 살짝 더 묻혀서 조금 더 풀어주고 다시 그 주위로 이렇게 살짝살짝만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주황색이 들어가니까 색감이 조금 더 선명해지면서 화사해지죠. 제 색깔에 다 이렇게 보면 색깔마다 다 쓰임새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하지 않는 색깔이라고 안 쓴다기보다는 계속 써보면 그 색깔이 또 어느 날 보면 제가 또 원하는 색깔이 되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색깔은 계속 많이 써봐야 되는 것 같아요. 연습, 이게 불에 구워 나오는 도자기 물감은 일반 물감하고 달라서 불에 구웠을 때 색깔이 완전 다른 색이 나올 수 있거든요. 이 불하고 결합이 잘 돼야지 제대로 된 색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자꾸 써보는 연습이 필요해요. 보통 색 가루 있잖아요. 고화도 안료 색 가루를 섞어서들 많이 쓰세요. 근데 저는 이제 농도 맞추는 것도 조금 어렵고 그래서 저는 그냥 이 물감이 편해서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선명도로 따지면 그 고화도 안료가 굉장히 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것도 나중에 연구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입체적인 수선화가 거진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이제 한 세네 송이 마무리하면 되겠네요. 자, 오늘 고양이 윙크하는 양이하고 수선화꽃 어떠셨어요? 귀엽죠? 사랑스럽고 작업하는 내내 즐거웠던 것 같아요. 다음에도 또 영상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매일 준비하는 영상들이 있는데 때를 놓치거나 아직 때가 되지 못해서 못 올린 영상들이 많이 있어요. 제가 시간 날 때 차근차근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올려달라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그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보시는 분들이 다 못 보셔요. 지루해서. 그래서 보통 2시간, 3시간짜리 영상을 20분, 30분대에 넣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어떻게든 해서 뭐 짧게 짧게도 넣어드리긴 하는데 대신에 제가 구간 구간별로 해서 제가 핵심만 해서 제가 올려드린 영상이 지금 90개가 넘어요. 영상을 꼭 봐주시고 보시다 보면 아, 이게 이렇게 연결되는구나 아실 거예요. 그렇게 해서 궁금하신 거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고맙습니다. 소향수제화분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많이 시청해 주세요. 자, 제가 작은 화분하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제일 중요한 거, 고양이의 제일 귀여운 생명.